사무엘하 이십사 장입니다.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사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을 격동시키사 가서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를 조사하라 하신지라.
이에 왕이 그 곁에 있는 군사령관 요압에게 이르되 너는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로 다니며 이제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인구를 조사하여 백성의 수를 내게 보고하라 하니.
요압이 왕께 아뢰되 이 백성이 얼마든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백배나 더하게 하사 내 주 왕의 눈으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그런데 내 주 왕은 어찌하여 이런 일을 기뻐하시나이까 하되,
왕의 명령이 요압과 군대 사령관들을 재촉한지라. 요압과 사령관들이 이스라엘 인구를 조사하려고 왕 앞에서 물러나
요단을 건너 갓 골짜기 가운데 성읍 아로엘 오른쪽 곧 야셀 맞은쪽에 이르러 장막을 치고
길르앗에 이르고 닷딤 훗시 현에 이르고 또 광야 안에 이르러서는 시돈으로 돌아
두로 견고한 성에 이르고 히위 사람과 가나안 사람의 모든 성읍에 이르고 유다 남쪽으로 나와 브엘세바에 이르니라.
그들 무리가 국내를 두루 돌아 아홉 달 스무 날 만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요압이 백성의 수를 왕께 보고하니 곧 이스라엘에서 칼을 빼는 담대한 자가 팔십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오십만 명이었더라.
다윗이 백성을 조사한 후에 그의 마음에 자책하고 다윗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아침에, 일, 아침에 일어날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다윗의 선견자 된 선지자 갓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게 세 가지를 보이노니 너를 위하여 너는 그 중에서 하나를 택하라. 내가 그것을 네게 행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
갓이 다윗에게 이르러 아뢰어 이르되 왕의 땅에 칠 년 기간이 있을 것이니이까? 혹은 왕이 왕의 원수에게 쫓겨 석 달 동안 그들 앞에서 도망하실 것이니이까? 혹은 왕의 땅에 사흘 동안 전염병이 있을 것이니이까? 왕은 생각하여 보고 나를 보내신 이에게 무엇을 대답하게 하소서 하는지라.
다윗이 갓에게 이르되 내가 고통 중에 있도다. 청하건대 여호와께서는 긍휼이 크시니 우리가 여호와의 손에 빠지고 내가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아니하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여호와께서 그 아침부터 정하신 때까지 전염병을 이스라엘에게 내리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백성의 죽은 자가 칠만 명이라.
천사가 예루살렘을 향하여 그의 손을 들어 멸하려 하더니 여호와께서 이 재앙 내리심을 뉘우치사 백성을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시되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하시니 여호와의 사자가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 곁에 서 있는지라.
다윗이 백성을 치는 천사를 보고 곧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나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거니와 이 양무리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소서 하니라.
이날에 갓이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아뢰되 올라가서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소서 하매
다윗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바 갓의 말대로 올라가니라.
아라우나가 바라보다가 왕과 그의 부하들이 자기를 향하여 건너옴을 보고 나가서 왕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이르되 어찌하여 내 주 왕께서 종에게 임하시나이까 하니 다윗이 이르되 내게서 타작마당을 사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아 백성에게 내리는 재앙을 그치게 하려 함이라 하는지라.
아라우나가 다윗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내 주 왕은 좋게 여기시는 대로 취하여 드리소서. 번제에 대하여는 소가 있고 땔나무에 대하여는 마당질하는 도구와 소의 멍에가 있나이다.
왕이여, 아라우나가 이것을 다 왕께 드리나이다 하고 또 왕께 아뢰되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을 기쁘시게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왕이 아라우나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다. 내가 값을 주고 네게서 사리라. 값 없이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리라 하니 다윗이 은 오십 세겔로 타작마당과 소를 사고.
다 같이요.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니 이에 여호와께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심에 이스라엘에게 내리는 재앙이 그쳤더라. 아멘. 오늘도 새벽 기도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무엘서의 마지막 메시지, 사무엘서의 마지막 메시지라는 제목으로 우리 이십사 장 말씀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말씀을 시작하면서 네, 본문에서 가장 많이 반복되는 단어 한번 찾아보자 했는데 어떤 단어가 눈에 띄셨습니까? 네, 여호와라는 단어입니다. 이 여호와라는 단어가 오늘 본문에요, 네, 열아홉 번이나 반복되고 있는데요. 우리가 지금까지 사무엘상 삼십일 장 그리고 오늘까지 이제 사무엘하 이십사 장 총 오십오 장의 말씀을 살폈습니다. 이 사무엘서를 여는 한나의 기도에도요, 이 여호와로 가득 차 있었던 것을 우리가 한번 기억해 보기를 원합니다. 이것은 한나의 기도는 단순히 아들을 주심에 대한 그런 감사의 기도가 아니고요, 사무엘서를 여는, 그러니까 사무엘서를 통하여서 역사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마음과 통한 기도였음을 우리가 다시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무엘서를 통해서 우리가 사무엘 또는 사울, 다윗 이야기를 중심으로 다룬 것 같지만 사무엘서 저자가 말하는 바는요, 이런 인물 이야기가 결코 아닙니다.
그러면 사무엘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바가 무엇일까요? 네, 오늘 본문이 전하는 첫 번째 교훈은요, 하나님은 공의와 사랑으로 하나님께서는 역사를 주관하신다고 말씀합니다. 공의와 사랑으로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말씀이죠. 모든 역사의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는 하나님께서는요, 오늘 본문에서도 우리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데요, 오늘 본문 일 절 시작점이 여호와께서라는 단어로 시작이 되고요, 또 끝절을 더 마지막에 보면 여호와께서라는 것으로 모든 역사를 주관하고 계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 절 한번 볼까요? 여호와께서 진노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죠. 끝절은 이십오 절에서는요, 여호와께서 들으심에 이스라엘에게 내리는 재앙이 그쳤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진노하신 분도 여호와 하나님이시고 또한 그 진노를 멈추사 재앙을 멈추게 하신 분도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는 말씀입니다. 사무엘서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마음과 통했던 그 한나의 기도를 통해서 사무엘서 저자가 처음 어떻게 시작을 했느냐 하면요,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여호와는 가난하기도 하시고 부하기도 하시고, 여호와는 낮추기도 하시고 또 높이기도 하시는 분이다, 이렇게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같은 논리로 사무엘서를 마무리하면서 사무엘서 저자는요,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재앙을 내리기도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 재앙을 그치기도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요, 여호와께서 다윗을 격동시키사, 이렇게 말씀이 시작이 되는데요, 역대상 이십일 장에서는요, 이 말씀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윗을 충동한 것은 사탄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느 성경이 맞는 거죠? 네, 둘 다 맞습니다. 이걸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냐 하면요, 다 먼저요, 다윗의 인구조사를 보면 이 절의 말씀에 군사령관 요압에게 명령했다라고 말하고 있죠. 그리고 구 절에 보면 칼 빼는 자를 세웠다라는 말씀과 같이 이게 인구조사가 군사적인 목적으로 시행된 것이 분명하다 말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요, 이것은 다윗의 욕심으로 시작이 되었다라는 말입니다. 첫 번째가 다윗의 욕심입니다. 근데 그 욕심을 충동한 것은 사탄이다라고 말씀하는 거고요. 그리고요, 여호와께서 다윗을 격동시키사라는 이 말씀은 인간의 욕심도 또 사탄의 모든 활동도 우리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안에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순서를 잘 기억을 해야 됩니다. 인간은 일 번, 인간은 욕심을 부립니다. 근데 이 번, 그 욕심을 충동질하는 것은 사탄입니다. 하지만 삼 번, 이 모든 것은 우리 주님의 섭리와 우리 주님의 주권 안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어쨌든 간에요, 이 인구조사 결과에 따라서 백삼십만의 인구가 이제 파악이 되었는데요. 이 숫자가 사실 어떤 의미가 있느냐면요, 다윗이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뭐라고 외쳤습니까? 여호와께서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하고 전쟁은 여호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백삼십만 인구는 어떤 의미도 없다는 거죠. 우리네 모든 삶의 역사 또한 우리 주님의 주권과 섭리 안에 있다면 역시 모든 숫자가 하나님 앞에서 아무런 의미가 없음을 알고 우리가 겸손하게 주님 앞에 나아가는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두 번째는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사랑과 공의로 다스리시지만 하나님의 공의는 언제나 하나님의 사랑을 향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십이 절 말씀인데요, 여호와께서 재앙 세 가지를 보이시고 하나를 택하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사람을 의지하려 했던 그 다윗은 하나님을 향한 그 공의가, 하나님의 공의는 재앙을 내리는 것이다 라는 것을 이제 알게 되는 거죠. 우리 하나님은 항상 역사를 주관하시는데 공의와 사랑으로 다스리시는데요, 공의가 빠질 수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지만 십육 절에 보면요, 여호와께서 재앙 내리심을 뉘우쳤다라고 말합니다. 여기 뉘우쳤다라는 말은 뭔가를 잘못해서 뭔가 회개했다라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뜻을 돌이켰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요, 늘 뜻을 돌이키시는 분이심을 잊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금송아지 우상숭배 사건 속에서도요, 또 예레미야를 통해서도요, 요나를 통해서도 우리 하나님은 그 악한 길에서 돌아오기만 하면 재앙을 내리려 하던 그 뜻을 돌이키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뜻을 돌이키사 다윗에게 재앙을 돌이키시는 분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시편 백육 편에서는요, 이 말씀을 이렇게 정리합니다. 그 크신 인자하심을 따라 뜻을 돌이키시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돼서 오늘 본문 말씀에 질문 한번 드려보면요, 이 칠만 명이나 죽은 전염병은 실제로요, 얼마나 오랫동안 전염병이 계속되었을까요? 삼 일 동안요? 네, 제가 아니니까 제가 물어봤겠죠. 예, 십오 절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십오 절에 보면요, 여호와께서 그 아침부터 정하신 때까지 전염병을 이스라엘에게 내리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본문은 여호와께서 삼 일 동안 전염병을 내리지 않았다, 정하신 때까지 내리셨다 말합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요, 삼 일 칠십이 시간을 꽉 채운 전염병이 아니었습니다. 또 십육 절에 보면 이 말씀이 이렇게 돼 있죠. 하나님께서는 백성을 멸하는 천사에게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라고 말씀합니다.
삼 일 칠십이 시간 동안 꽉 채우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이제 됐으니까 이제 재앙을 그만 멈추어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까지만, 물론 일 일부터, 네, 당일부터 삼 일 때까지지만 정확한 시간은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삼 일 동안 전염병을 내리겠다라고 하셨지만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서 뜻을 돌이키셨다라는 말씀입니다. 또 여기 십칠 절에 백성을 멸하는 천사라는 말씀이 또 중요한 단어인데요. 이게 출애굽할 때 열 번째 재앙을 내렸던 천사를 지칭하는 단어가 멸하는 자입니다. 이게 같은 단어입니다. 근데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요. 출애굽할 때 하나님의 사자가 피를 바른 그 집을 뛰어넘었듯이 오늘 본문에서도 피가 뿌려진 그 제단 앞에서 전염병의 사자가 그 손을 거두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그 돌이키심이 거저 주어지는 것이 아니고요, 피값으로 대체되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뿌려진 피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예표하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요, 하나님의 멸하심이, 하나님의 진노가, 또 하나님의 공의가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멈추어졌다라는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는 언제나 우리를 살리고 또 하나님의 공의는 우리를 사랑하기 위한 것이지 결코 하나님의 그 공의가 우리를 멸하기 위한 것이 아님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의 그 공의와 그 하나님의 사랑에 오늘도 감격함으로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무엘서가 전하는 마지막 메시지는요, 이제 하나님의 긍휼을 따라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모든 역사를 공의와 사랑으로 다스리시는데 그 공의가 하나님의 사랑을 향하여서 달려가고 있기 때문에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긍휼을 따라서 기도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질문 드려보면요, 하나님께서 제시하신 세 가지 징벌, 칠 년 동안의 기근, 또 삼 년, 삼 개월 동안의 피난생활, 그리고 삼 일 동안의 전염병 중에 다윗은 왜 하필이면 삼 일 동안의 전염병을 택하였을까요? 그 선택의 기준을 다윗은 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는 긍휼이 크시니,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여호와의 손에 빠지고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않기를 원한다. 이것이 다윗이 삼 일 동안의 전염병을 택했던 기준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하나님이 사람의 손이 아니라 긍휼이 크신 하나님의 손에 빠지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삼 일 동안의 전염병을 택했던 겁니다. 다윗의 말대로 전쟁은 증오와 미움의 사람의 손에 빠지는 것입니다. 전쟁을 하면 사람의 손에 빠지는데 그것은 미움과 또 증오의 손이죠. 또 기근이라고 하는 것은요, 무기력한 손, 인색한 사람의 손에 빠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전쟁이나 기근에서 살아남을 확률이 가장 큰 사람은 권력자나 또한 부자가 된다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전염병은 누구에게나 동일하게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다윗은 긍휼이 크신 하나님께 그 긍휼에 기대어서 기도할 수 있다라는 마음으로 삼 일 동안의 전염병을 택했다 말할 수 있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삼 일간의 전염병으로 치기 시작하셨고요. 다윗은 그 징계 가운데 십칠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님, 내가 범죄하였사오니 나와 내 집을 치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며 회개함으로 나아갔을 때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께서는 십팔 절에요. 이날에, 다시 말씀드리면 다윗이 회개한 그날에 삼 일 동안 꽉 채우지 아니하시고 다윗의 기도에 응답하사 하나님께서는 그날에 바로 긍휼을 베풀어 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전제가 무엇이냐 하면요, 우리 하나님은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할 때 그 긍휼을 따라서 기도하면 긍휼에 크신 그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 한번 해봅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서가 전하는 마지막 메시지인데요. 그것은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신데, 우리 하나님은 공의와 사랑으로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그 다스림의 한 축인 하나님의 공의는 언제나 하나님의 사랑을 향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사랑과 그 하나님의 긍휼에 따라서 우리가 돌아가기만 하면 우리 하나님은 그 크신 긍휼로 인하여서 우리 하나님은 뜻을 돌이키사 우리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오늘도 잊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의 그 긍휼을 따라서, 그 자비를 따라서, 그 사랑을 따라서 오늘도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렇게 얼마든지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기도에 대해서는요, 우리가 뻔뻔하게 기도해야 됩니다. 아무리 주님 앞에 못나고 주님 앞에서 보잘것없는 자라 할지라도 긍휼에 크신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뻔뻔하게 주님 앞에 기도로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무엘서를 통해서 본 다윗의 모습이 어떠했는지 우리가 마무리를 한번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참 정말로 완벽한 자였습니까? 아닙니다. 그 사람은 한 남자의 아내와 동침했던 간음한 자였고요. 또 그 남자를 죽이기까지 했던 살인자이고요. 전쟁과 국정 운영이라는 일에 바빠서 자식을 제대로 교육하지 못했던 또한 못난 아빠이기도 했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존경받는 다윗도 한계가 있었다라는 말씀이 또한 오늘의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이 한계는 어떤 한계이냐 하면요, 인간의 한계입니다. 죄의 구렁텅이에서 스스로 벗어나지 못하는 인간의 한계를 다윗을 통하여서 오늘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으로 하자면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없는, 하나님의 공의 앞에 설 수 없는 인간의 한계를 말하고 있는 거죠.
이 인류 역사는 언제나 이 한계를 벗어나기 위해서 새로운 도전을 오늘도 이어가고 있습니다. 과학을 발전시키고 경제를 발전시키고 또 정치를 통하여서 이 한계를 뛰어넘고자 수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지만 여러분들이 보시는 바와 같이 그 결과는 언제나 비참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가 하이델베르크를 통해서 늘 듣고 있는 말씀처럼 이 비참한 가운데 우리의 위로가 되시는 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인간 스스로 이 비참함을 벗어날 수 없다는 이 메시지가 오늘 본문에서는 다윗이 성전 부지를 매입했다는 말씀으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의 다윗의 이스라엘 통치는 하나님 나라를 부분적으로 보여주는 예표하는 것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사무엘서 전체를 통과해서 가장 중요한 말씀이 사무엘하 칠 장 다윗 언약의 말씀이지 않습니까? 내 씨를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하신 그 말씀대로 하나님께서는 참된 성전이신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심으로 다윗이 보았던 그 성전 부지를 참된 성전이신 예수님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온전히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다윗과 우리의 범죄에 공의로 하나님은 심판하시지만 뜻을 돌이키사 오늘도 인애를 베푸시는 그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기억하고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께 오늘도 우리가 뻔뻔하게 나아가는 주님의 복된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